반갑습니다. 음, 최근에 인공지능, 어, ChatGPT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음, 저도 이제 사용해 보기 위해서 어, ChatGPT 접근도 해보고, 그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오늘은 이제 그 한글로 어, 질문도 하고 그 답변도 볼 수 있는 아주 편리한 기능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ChatGPT를 사용을 하시기 전에 어, 사용하시는 인터넷 환경은 당연히 이제 크롬으로 많이 쓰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도 크롬에서 사용을 하는 도구를 첨가해서 ChatGPT를 쓰고 있습니다. 자, 어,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어, ChatGPT를 어, 이용을 하는데요. 어, 인공지능 ChatGPT를 편리하게 한글로 사용하기라는 제목으로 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공지능 ChatGPT에 대한 이야기는 워낙에 많은 어, 뉴스가 나오고 있으니까요. 따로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지금 시점에서 왜 인공지능을 하느냐, 백 퍼센트 만족스럽지도 못한데, 물론 이제 이 ChatGPT에 답, 어, 질문을 던져보게 되면 지금 당장의 어떤 미국의 정황 같은 것도 사실은 나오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데이터 자체가 조금은 지난 그런 데이터거든요. 현재 이천이십삼 년의 데이터는 사실은 좀 부족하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어, 이미 이렇게 인공지능이 나와 있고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가지고 산업의 변화, 어떤 주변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아니, 나는 아직까지 그래도 인공지능 쓰지 않고 난 좀 더 이따 쓸래 라고 하면은 그만큼 늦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공지능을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이왕이면 한글로 조금 더 편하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긴 하는데요. 우선 여기 접근하는 방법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롬을 실행하시고요. 크롬 실행하셔가지고 ChatGPT라고 검색을 해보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ChatGPT OpenAI라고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사이트가 뜨게 될 텐데요. 요, 여기에서, 어, 여기 나와 있는 Try ChatGPT를 클릭하셔도 되겠습니다. 혹시 회원가입 안 돼 계신 분들은 간단하게 회원가입 가능합니다. 기존에 구글 아이디를 가지고 계실 경우에 크롬 같은 경우에는 구글 아이디를 로그인 돼 계시잖아요. 그럴 경우에 구글 아이디를 쓰셔도 되고, 혹시 없으신 분들은 새롭게 가입하면 되니까 일단 무료로 가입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유료 버전도 있긴 합니다. 유료 버전도 있긴 한데, 어, 저는 무료로 쓰더라도 크게 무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hatGPT 들어가게 되면 일단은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영어로 되어 있거든요. 영어로 되어 있는데 오늘은 기능적인 면을 떠나서 한글로 쉽게 쓸 수 있는 부분만 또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어, 보통의 경우 한글로 어, 좀 번역됐으면 좋겠다라고 하실 경우에 이쪽 어느, 어느 부분에서부터 오른쪽 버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팝업 메뉴가 나오도록 해줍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팝업 메뉴가 나오고요. 그래서 한국어 번역 이걸 버튼을 눌러가지고 글자들이 전부 다 한국어로 나오도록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하지만 ChatGPT를 만든 것은 한국 사람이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여기다가 어, 이제 명령을 넣어서 이 ChatGPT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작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요 명령하는 부분에다 직접 명령을 넣어서 한글로 작업하는 것보다는 영어로 명령을 넣는 것이 훨씬 더 편하게 작업이 나오게 되니까 여기에서 사-, 주로 쓰시는 부분들이 구글 번역기 사용을 하셔가지고 한글로 번역을, 한글로 입력을 하시고 그걸 영어로 번역을 하셔가지고 여기에 영어를 입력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는 그런 형태로 쓰시게 됩니다. 근데 이게 좀 불편했는데요. 요거 이제 크롬을 쓰실 경우에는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크롬을 쓰실 경우에 자, 지금부터 그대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크롬에서요, 어, 프롬프트 지니를 한번 검색을 해 보십시오. 프롬프트 지니 검색을 해 보시고 프롬프트 지니 ChatGPT 자동 번역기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게 한글로 번역해 주는 거거든요. 한글로 번역해 주는 것이고 여기서 번역해 주는 요 앱이 설치가 되게 되면 자동 번역기 설치가 되게 되면요. 좀 전에 보셔도 똑같은 형태로 영어로 되어 있는 ChatGPT 화면이긴 한데 번역해서 질문이라는 버튼이 하나 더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 번역해서 질문이라는 버튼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어, 질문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한글로 명령을 쭉 입력하시고 나서 한글로 명령을 입력을 하시고 나서 번역해서 질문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 자체가 번역이 되어서 질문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번역되어진 결과가 영어로 출력이 되면서 그 결과 또한 번역이 되어서 출력을 한 번 더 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바로 어, 실행 결과를 보여드릴 텐데요. 어, 기존에 사용하시던 ChatGPT 화면에서 크롬입니다. 크롬을 쓰셔야 되고요. ChatGPT 화면에서 크롬 앱스토어 들어갑니다. 구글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크롬 웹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프롬프트 지니, ChatGPT 자동 번역기 요거 설치만 해주시면, 설치만 해주시고 나면 지금 보신 것처럼 번역해서 질문이라는 버튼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나면 한글로 편하게 질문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한글로 답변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간단하게 설명드리게 되면요. 크롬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ChatGPT 들어가시고 그리고 그 다음 하셔야 될 부분이 어, 앱을 까는 거죠. 예, 앱 까셔가지고 그 설치된 앱을 이용하셔가지고 번역해서 질문이라는 부분이 나와 있는 버튼이 나오게 되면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하는 방법은요, 어, ChatGPT를 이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쓰시는 어, 방법을 그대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예, 일단 클리어 시켜 놓고요. 자, 일단 질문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한글로 질문을 하겠습니다. 음, 오늘 날씨에 좋은 엄마는 질문을 했고요. 질문을 하고 난 다음에 번역해서 질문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영어로 이렇게 바꿔주고 있죠. 바꿔주고, 예, 어, ChatGPT가 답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자, 이렇게 쭉 답을 해주고 있고요. 답한 결과가 지금 영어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영어로 나오고 있는데, 요 영어로 나오고 있는 부분이 조금 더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답변이 다 끝나고 나면 이제 끝날 때가 된 것 같네요. 끝나고 나면 자, 이렇게 한글로도 나오게 됩니다. 한글로도 번역이 되어서 어, 네, 이렇게 아주 편리하죠. 네. 하나 더 해볼까요? 네. 장소는 자, 비 오는 날 대화하기 좋은 장소는 해서 번역해서 질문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답변을 보니 네, 뭐 영어로 아주 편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따로 이제 구글 번역기 왔다 갔다 하실 필요도 없이 네, 바로 번역되어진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답변이 나오는 것도 크게 어렵지가 않고요. 크게 어렵지가 않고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아주 편하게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인공지능이고요. 어, 이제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어떤 단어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어색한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는 이제 정제를 하셔야 되겠죠. 정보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제를 하셔야 되긴 할 텐데 어, 이 정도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결과가 아닐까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지금 여기서 내용, 사용되고 있는 결과는요. 어, 프롬프트 지니라는 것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번역해서 질문, 번역해서 질문, 이 버튼이 생기게 해준 겁니다. 이 버튼이 있기 때문에 한글로 명령을 넣으시고 번역해서 질문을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영어로 나온 것을 그대로 다시 한번 한글로 나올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주는 기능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요약을 해드리게 되면 어, ChatGPT를 이용을 해서 인공지능에게 내가 원하는 것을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받을 수 있는 방법 중에서 한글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한글을 이용할 수 있는 앱이 사용, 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크롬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그 프롬프트 지니, 프롬프트 지니라는 것을 검색을 하셔가지고 어, 추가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포항대학교 정승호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